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는 명상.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어깨에 힘을 빼고 척추를 곧게 세우고 시선을 코끝에 잠시 둡니다. 사진 속 이미지를 지켜봅니다. 눈을 감고 송아지는 눈치 보지 않는 느낌. 닭들은 신경 쓸 일 없듯 돌아다니는 여유로운 느낌. 사람들은 수돗가에 모여 수다 떨고 있는 평화로움. 집들의 공유 공간, 여유로와 모두를 품고 있는 안온함. 하늘은 상큼하고 신선한 아침 햇살이 따스하게 느끼는 아침 이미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미지가 불분명하면 다시 사진 속의 이미지를 보고 상상 속에서 똑같이 복사하듯이 혹은 그리듯이 해봅니다. 이미지의 느낌이 오면 그 느낌의 이미지에 머물러 가만히 있습니다. 각 부분적인 느낌에 머뭅니다.
눈치 보지 않는 송아지의 이미지에서 눈치 보지 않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신경 쓸 일 없다는 듯 돌아다니는 닭들의 여유로운 느낌의 이미지에 머뭅니다. 사람들이 수돗가에 모여 수다 떨고 있는 평화로운 느낌의 이미지에 머뭅니다. 집들의 공유 공간, 여유로워 모두를 품고 있는 안온한 느낌과 아침 햇살의 상큼하고 신선한 느낌의 이미지에 머뭅니다. 몸이 이완이 되고 마음이 편안해졌다면 명상을 잘하신 겁니다. 이것으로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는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